문제를 해결하려면 좁게 잡아야 한다는데 이 좁게에 오히려 배제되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지 않은가라는 고민도 되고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
아, 이거를 대학생이 할 수 있나? 라는 거에 대해서도 좀 많이 목격을 또 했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게 될까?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.
이 당사자들의 문제를 쪼개고 쪼개고 단계를 들어가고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가 단순히 피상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닌 구체적으로 교사와 부모 간의 소통 방식 중에 하나인 개별화교육협의회에서 문제가 있었다라는 구체적인 단계로 좀 이해를 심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 솔루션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좀 더 편해지시고 그 개별 교육을 준비하기 전에 아, 이런 부분을 이렇게 편하게 말할 수 있구나. 그리고 전에 비해서 많이 부담이 덜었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저는 그걸로 그냥 되게 큰 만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.
그 지금까지 못 해왔던 걸 청년 다섯 명이 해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거든요.
Sunny Scholar에 와서 이것을 우리가 소화할 수 있는 수준으로 쪼개고 그리고 어, 좀 더 약간 그 연결고리를 살펴보다 보니까 이게 어느 영역에서 충분히 우리가 해결 가능한 부분이 있겠다. 그리고 그것이 어, 청년이라고 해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